정말 중요한 소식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삼십오만 명의 노인분들이 매달 삼십사만 원씩 놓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단순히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기초연금이 없어진다더라, 칠십 세부터만 받을 수 있게 바뀐다더라, 이런 무서운 소문들이 요즘 곳곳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시고 심지어 신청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럴까요? 진실을 말씀드리면 오히려 반대입니다. 기초연금 제도는 더욱 좋아지고 있고 받을 수 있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소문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초연금의 진실과 이천이십육 년 달라진 새로운 기준에 대해 정확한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이 기초연금을 신청하기 가장 좋은 시기인지, 그리고 작년에 탈락하신 분들도 왜 올해는 다시 신청해봐야 하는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먼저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부터 답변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이 정말 없어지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은 유지됩니다. 다만 그동안 불합리하다고 지적받던 일부 규정들이 개선되고 있을 뿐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첫째, 소득 기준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까지 소득 인정액이 허용됩니다. 작년보다 훨씬 높아진 기준입니다. 둘째, 자동차 배기량 기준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배기량이 삼천 씨씨만 넘어도 무조건 탈락이었는데 이제는 현재 중고차 시세만 봅니다. 사천만 원 이하 시세라면 문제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근로소득 공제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유리해진 부분입니다. 월급이 이백만 원이어도 실제 소득으로는 약 육십만 원만 계산됩니다. 넷째, 부부 감액 제도도 단계적으로 없어집니다. 이천삼십 년부터는 부부가 각각 삼십사만 원씩 총 육십팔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런 좋은 변화들이 있는데도 여전히 탈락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 본인도 모르는 숨은 함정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저희 채널이 처음이신가요? 항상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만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억울하게 탈락하는 여섯 가지 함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원권 문제입니다. 이십 삼십 년 전에 사신 콘도나 골프 회원권 때문에 탈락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는 가치가 없지만 정부는 여전히 당시 가격을 재산으로 계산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 용돈 방식입니다. 현금으로 드리는 오십만 원은 소득으로 잡히지만 전기요금이나 병원비를 대신 내드리면 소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구조만 바꿔도 수급 가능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김영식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아들아, 매달 용돈 오십만 원씩 계좌로 넣어주는데 기초연금이 안 된다네. 아버지, 그럼 이번 달부터 현금 용돈은 이십만 원만 드리고 대신 전기요금, 관리비, 병원비는 제가 직접 내드릴게요. 그래도 똑같이 오십만 원 도움받는 거 아니냐? 네, 하지만 정부 계산으로는 이십만 원 소득으로만 잡혀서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조정하신 후 김 할아버지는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셨습니다. 방법만 알면 얼마든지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세 번째는 공무원 연금 관련 규정입니다. 본인이나 배우자가 공무원, 군인, 사학연금을 받았던 경우 소득이 거의 없어도 기초연금은 받을 수 없습니다. 네 번째는 차량 시세입니다. 배기량 기준은 사라졌지만 현재 중고차 시세가 사천만 원을 넘으면 여전히 탈락입니다. 하지만 중고차 시세는 계속 떨어지니 정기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숨겨진 금융재산입니다. 정부는 모든 금융기관 계좌를 조회합니다. 본인이 잊고 있던 계좌나 오래된 적금 때문에 탈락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급작스러운 재산 처분입니다. 재산을 줄이려고 급히 처분하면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정부는 자연소비 기준을 적용해서 반영 기간을 늘립니다. 이제 가장 무서운 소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나이가 칠십 세로 올라간다는 소문 말입니다. 결론부터 분명히 말씀드리면 확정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부가 공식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이 소문은 일부 전문가들이 평균 수명 증가에 따라 기준 연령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제안한 것이 과장되어 퍼진 것입니다. 학계 제안일 뿐이지 정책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설령 미래의 기준이 바뀐다 해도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계속 받습니다. 기존 수급자에게 소급 적용하는 것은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작년에 탈락하셨더라도 올해는 반드시 다시 신청하십시오. 기준이 크게 완화되어 작년 탈락자 중 상당수가 올해는 수급 가능합니다. 둘째, 자동차 배기량 때문에 과거에 포기하셨다면 즉시 재신청하십시오. 배기량 기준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셋째, 자녀 용돈 구조를 조정하십시오. 현금 용돈은 소득으로 잡히지만 공과금을 대신 내드리는 것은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넷째, 신청 시점을 놓치지 마십시오. 만 육십오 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거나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시면 찾아가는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권리입니다. 누구의 호의가 아니라 받을 자격이 되면 당연히 받아야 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도 나는 안 되겠지, 괜히 번거롭다, 소문이 무서워서 같은 이유로 스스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기준은 계속 완화되고 있고 불합리한 규정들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탈락했더라도 지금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아버님, 어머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십오만 명이 몰라서 못 받고 계십니다. 정말 억울한 일입니다. 지금 이 정보 하나로 매달 삼십만 원 넘는 금액을 챙기실 수 있는데 이걸 모르고 지나가시는 건 너무 큰 손해입니다. 혹시 제가 이런 이유로 탈락했는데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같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직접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상 분들을 위한 새로운 복지 혜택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걸 놓치면 최대 천만 원까지 손해볼 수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소중한 정보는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세요.